현재 40km 주행해서 연비 18.7km입니다. 지금은 고속 주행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60km 주행하고 연비는 19.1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상향길입니다. 오르막이 많은데도 연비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140km 달렸고 남았는 거리는 864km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1000km는 기본적으로 타고 현재 19km입니다. 인천까지 300km의 거리. 자, 아직 200km 남았습니다. 자, 제우스 엔젤 장착해서 연비 체크합니다. 자, 도착 40km 남고 현재 연비는 19.5km 기록됩니다. 300km 주행해도 포집은, 매연 포집은 아직 더 남았습니다. 23g,
13.3g.
23.3g 포집까지 자, 300km 더 주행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그러면 이게 몇 킬로에 포집이 됐었지?
최초의 세차 때 250km 정도 주행했을 때 23.3g.
250km에 23.3g.
요 앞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략 300km.
자, 제우스 모델로 현재 300km 더 주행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주행은 311km. 자, 주행거리가 더 많이 늘고 포집량은 아직도 꽉 차지 않았습니다. 연비는 19.6km 기록됩니다.